더 가져오신 게 있다고.
콘돔은 아니지만 섹스를 할 때 필요성이 있는 것을 소개할까 합니다. 도라에몽에 나오는 안경쓴 노비타, 열일곱 살이 되면 이런 부탁을 했을 거예요. 도라에몽! 콘돔 플러스 알파에서 더 좋은 섹스를 하고 싶어. 그럴 때 도라에몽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 떼떼레떼떼떼 해서 헛도제르 핫젤 이렇게 해주세요.
핫젤.
자, 이렇게 건조하면 안 가잖아. 이렇게 헛젤이니까 이렇게 하면
뜨거워요?
발라만 나는데 뜨거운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
오, 진짜 뜨겁네요.
그 산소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등산대에서 했을 때 아 추워, 이거 갖고 왔는데 어때? 여성분한테 이렇게 뿌려주면 여성분의 몸이 따뜻하게 돼서 살잖아요. 그래서
중국에서도 다른 콘돔을 가져오셨다고?
오랄 콘돔이랑 핑거 콘돔. 핑거 콘돔 같은 경우에는 전희하는 과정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콘돔이고, 오랄 같은 경우에는 네, 성, 네.
구강 성교를 할 때 궁금하네요.
핑거 콘돔부터 설명드리면 껌 같은 그런 느낌 나죠?
껌 같아요.
꺼내보면 요만큼 작아요.
진짜 조그맣다.
<laughs> 근식님은 요걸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헛소리 마시고 진행 부탁드립니다.
질 속에 위생적으로 잘 준비 안 된 남자의 손가락이 들어가는 거는 위험하다고 해요.
음.
질염 예방이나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약간 취지도 굉장히 좋고
처음 봤어요 진짜로.
일본이 이제 더이상 성진국이 아닌 거예요. 오랄 할 때도 일반적으로 콘돔 없이 진행을 했었는데요. 오랄 콘돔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오일이 없습니다. 그래도 이거 그렇죠.
먹게 되니까 거슬적거리니까
역시 묵꼭지입니다. 네네. 표현한 맛은 복숭아 맛입니다. 지금 맡아본 바로는 복숭아 맛이랑 라텍스 맛이 섞여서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아요.
쪽으로도 니즈가 있다는 거는 중국 시장이 크다는 거를 또 보여주는 그런
그래서 특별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콘돔들.
Spiral 인간공항이라고 써있어요.
인간공학
일단 이건 설명보다 보면 알아요.
보여주는 거 자꾸 무서워.
일단 잡아주시고. 네.
예, 예, 아, 잡아만 줄 거예요.
핏을 하기 위해서만 만드는 콘돔이에요.
피트?
빠지거나 그런 위험성 좀 있잖아요.
네.
위험성을 없애기 위해서 만드는 콘돔이에요.
딱 맞,
딱 맞아서
딱 맞다.
육안으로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판단하기는.
껴봐야 알 것 같아요. 여러분 궁금하시잖아요. 일단 껴보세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일본의 지금 최고의 에이브이 배우 시미켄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쓸만한 게 이거다라고.
근데 왜 spiral이에요? 돌아가나요?
돌아가는 거는 개인의 기술인데
콘돔은 일반 콘돔인데 바이브레이터를 세트로 판매를 합니다. 바이브레이터가 들어가 있고요.
오, 진동이 오고 있어요 지금.
삽입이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진동 부위가 네네 자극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가격은 천 원 정도.
클리토리스 부분을 자극해 주실 수 있는. 오? 굉장히 저렴하네요. 콘돔의 종류가 끝이 없네요. 중국에서 아직도 콘돔이 더 남았다고.
깜짝 놀랄만한 콘돔입니다. 딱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콘돔의 높이입니다.
동방민주 같은 그런 형상을 하고 있네요.
맞습니다. 꺼내서 바로 바로?
지금 어? 뭐가 있어?
뭐야? 바로, 바로 씌우면 와하!
아, 거짓말! 거짓말!
와하!
아, 근데 이거 사람한테 쓰는 거 맞아요?
길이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구 때문에?
아, 길이 때문에?
길이 때문에.
아무튼 충격적인 콘돔 잘 봤습니다.
네네.
클라이맥스를 찍을 만한 콘돔을 가져오셨다고 들었는데.
네. 패키지를 보고 귀엽다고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뭐야 뭐야 나 이상한 거 봤어.
몬스터가 들어져 있습니다.
아니 이거 무슨 슬라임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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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하! 몬스터!
이거 어, 뭐예요 이게?
삼만 이천 개가 팔렸습니다, 이미.
일본 콘돔하고는 비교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콘돔 아니에요. 그리고
디자인마다 다르니까 하나의 하나의 디자인을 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록색 괴물.
그 초콜릿 냄새가 초콜릿 냄새네.
진짜 모든 걸 짬뽕해 놓은 콘돔 기술의 복합.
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끼야 이끼?
마음이 아픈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거.
물 주면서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어, 파리 같은 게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잡고
요런 컬러 이번에는 보라보라 보라보라.
그러니까 상한 성기로 만들어주는
굳이 쓰지 않아도 집에 이렇게 놓고 그냥 디자인으로 선인장이 필요 없다.
이걸로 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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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수입하고 싶은 콘돔이 어떤 거가 있었는지.
음... 바이브레이터 콘돔. 내가 봤을 때 몬스터 콘돔은 너무 힘들고 바이브레이터 콘돔이 딱 적당한 것 같다.
야.
일본산 콘돔은 좀 더 익숙한 것 같아요, 중국보다는.
그렇죠.
예, 처음 보는 것들이 많아서
중국의 보편적인 콘돔이 아니라 특별한 콘돔들만 구매를 해온 거고.
특이한 거는 바이브레이터. 바이브레이터 판도 좀 만들어주시면 그때 진짜 시합이 될 수 있는 거 아닐까.
신기한 콘돔 보여주셔서 재밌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재밌는 거 있으면 한 번 더 찾아와 주세요.
아, 네. 부탁드립니다.
와우!
유튜브에서 구독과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을 추첨을 통해서 몬스터 콘돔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